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피부에 발생하는 열, 아, 피부 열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 열감이 발생하면 많은 분들은 가장 먼저 몸에 열이 많아서 발생하는 것으로 아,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아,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몸에 열이 많아서 피부 열감이 발생하는 것으로 아, 유튜브나 모든 자료에 나와 있고 또 그러한 설명을 아, 여러 군데서 쉽게 듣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피부 열감은 열이 많아서 발생한 증상인지, 그렇지 않으면 다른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 증상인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 열감은 평소에는 발생하지 않는데 피부 증상이 있을 때 또는 피부 질환이 발생했을 때 아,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피부 질환이 발생하면 많은 분들은 몸에 열이 많아서 발생하는 것으로 원인을 진단하는 경우가 많아서 열을 내려주는 방법으로 치료하면 피부 질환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여 열을 내려주는 방법에 대해 질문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아, 피부 열감은 열이 많아서 발생한 증상은 아니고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아, 수분이나 기화열로 정상적으로 배출이 안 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아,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배출되지 못하고 피부 내측에 머물러 있으면 머물러 있는 열로 인하여 피부 열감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열을 내려주는 방법은 열이 많다고 해서 어, 열을 내려주는 방법은 피부 열감을 일시적으로 떨어뜨릴 수는 있지만 아, 시간이 지나면 피부 열감은 다시 반복하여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피부 열감이 발생하는 원인을 아, 땀구멍이 막혀 있거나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아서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되지 못하여 발생하는 증상의 원인을 진단하고 있으며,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한 열이 땀구멍을 통하여 수분이나 기화열 형태로 정상적으로 배출되도록 해야만 피부 열감을 치료할 수 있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피부 열감의 근본적인 치료는 피부의 체온 조절 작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치료 방법은 체질에 맞는 일대일 한약 처방을 하여 한약만 복용하는 방법으로 치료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치료하기 전에 우선 여러분들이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반신욕이나 실내에서 유산소 운동을 하여 땀을 흠뻑 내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반신욕이나 운동을 하여 어, 운동이나 반신욕으로 인하여 일시적으로 열을 몸에 가중시키면 피부 열감이 발생한 부위에서는 땀구멍이 잘 열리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반신욕이나 운동으로 유발시킨 열이 정상적으로 배출이 당연히 안 되어서 피부 열감이 심해질 수는 있지만, 아, 부작용은 아니고 또 잘못된 방법은 아니니까 인내를 갖고 열심히 땀을 흠뻑 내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몸에서 갑자기 열감이 나타나면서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하거나 피부 질환이 발생한 부위에 나타나는 피부 열감으로, 아, 그런 열감이 왜 발생하는지 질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어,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며, 아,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